현수는 그의 여자친구에게 묻는다. 우리 나가서 밥 먹을까? 왜? 지금 밖에 비 와. 너 알지? 나 비 오는 거 좋아하잖아. 응, 알지. 그녀는 고개를 끄덕인다. 그런데 왜? 우리 만난 지 얼마나 됐지? 4년 정도인가? 그렇지. 4년. 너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? 응, 그럼. 당연히 기억하지. 그날 너 뭐 하고 있었더라? 나? 버스 정류장에 있었잖아. 그때 버스 정류장에서 뭐 하고 있었지? 그날 비 왔었잖아. 그렇지? 아, 맞아. 나 그때 버스 정류장에서 비 그치기를 기다리고 있었어. 넌 그때 우산을 들고 있었고. 아, 맞다, 맞다. 오랜만에 기억하니 새롭네. 그러자 그녀가 살짝 웃는다.